여러분, 최근에 누군가와 심하게 의견이 충돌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가족, 친구, 직장 동료와 대화하다가 점점 목소리가 높아지고 결국 서로 상처만 주고받으며 끝난 적이 있으신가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한번 보세요. SNS에서는 댓글로 키보드 배틀이 벌어지고, 가정에서는 세대 간의 갈등이 심해지고, 직장에서는 의견 차이가 인간관계의 단절로 이어지고 있어요. 정치적 성향이 다르다는 이유로 가족이 등을 돌리고 사소한 견해차 때문에 수십 년 우정이 깨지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죠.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소통 도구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정작 진정한 소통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메시지는 주고받지만 마음은 통하지 않고 말은 많아졌지만 이해는 줄어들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2400년 전에 이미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완벽한 방법을 발견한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바로 소크라테스예요. 소크라테스는 평생을 사람들과 대화하며 살았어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아무리 격렬한 토론을 해도 서로 적이 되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오히려 대화를 나눈 사람들은 처음보다 더 가까워졌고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어요. 그의 비밀은 무엇이었을까요? 어떻게 그는 의견이 다른 사람들과도 화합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은 우리도 그런 대화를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여러분은 정말 특별한 선물을 받게 될 거예요. 2400년 동안 검증된 소크라테스의 대화법, 그리고 그것을 현대 상황에 적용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다 보고 나면 앞으로 어떤 갈등 상황에서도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도구를 갖게 될 거예요. 소크라테스의 대화 방식은 당시로서는 매우 혁신적이었어요. 그 시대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주장을 일방적으로 피력하거나 상대방을 논리적으로 굴복시키려고 했거든요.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전혀 다른 접근을 했어요. 그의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문답법이고 다른 하나는 산파술이에요. 이 두 방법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면서도 각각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먼저 문답법부터 살펴볼게요. 소크라테스는 절대 자신의 의견을 먼저 제시하지 않았어요. 대신 상대방에게 계속해서 질문을 던졌어요. 그것이 정말 그럴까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다른 가능성은 없을까요? 같은 식으로 말이죠. 예를 들어 누군가 용기란 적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다라고 말하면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렇다면 무모함과 용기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정말 용감한 사람일까요? 이런 질문들을 통해 상대방은 자신의 생각을 더 깊이 들여다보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확신했던 것들이 점점 의문스러워지고 더 정확하고 깊이 있는 답을 찾고 싶어지게 되었죠. 두 번째는 산파술이에요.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역할을 산파에 비유했어요. 산파는 아기를 만들어내지 않고 이미 존재하는 아기가 세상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죠. 마찬가지로 소크라테스는 사람들에게 지식을 주입하지 않고 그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지혜를 스스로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왔어요. 이 방법의 핵심은 겸손이었어요. 소크라테스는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했어요. 이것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라 진정한 대화를 위한 출발점이었어요. 자신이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이유가 없거든요. 소크라테스의 대화법에는 몇 가지 특별한 특징이 있어요. 첫째, 그는 절대 상대방을 공격하지 않았어요. 사람은 공격하지 않고 생각만 탐구했어요. 당신이 틀렸다가 아니라 그 생각에 대해 더 알아볼까요? 라는 태도였죠. 둘째, 그는 항상 상대방의 답변에 진심으로 관심을 보였어요. 형식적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배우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들었어요. 이런 진정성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더 깊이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셋째, 그는 대화의 과정 자체를 즐겼어요. 결론에 도달하는 것보다 함께 탐구하는 과정을 더 중요하게 여겼어요. 이런 태도 때문에 대화가 경쟁이 아니라 협력이 될 수 있었어요. 넷째, 그는 상대방의 속도에 맞춰 대화했어요. 서두르지 않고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주었어요. 이해하지 못했다고 비난하지 않고 다른 방식으로 다시 설명했어요. 이런 소크라테스의 방법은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어요. 대화를 나눈 사람들은 처음에는 당황하고 혼란스러워했지만 점차 자신의 생각이 명확해지고 깊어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리고 소크라테스에게 감사하게 되었죠. 소크라테스의 대화법에서 가장 강력한 도구는 바로 질문이었어요. 하지만 그의 질문은 일반적인 질문과는 달랐어요. 상대방을 곤란하게 만들거나 무너뜨리려는 질문이 아니라 상대방을 존중하면서도 더 깊은 사고로 이끄는 질문이었거든요. 소크라테스식 질문의 첫 번째 특징은 열린 질문이라는 점이에요. 맞나요? 틀리나요? 처럼 예 아니요로 답할 수 있는 닫힌 질문이 아니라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그렇게 보시나요? 처럼 상대방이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질문이었어요.
두 번째 특징은 비판단적 태도였어요. 질문을 던지면서도 그건 틀렸어요 라는 식의 판단을 섞지 않았어요. 순수하게 호기심에서 나오는 질문이었기 때문에 상대방도 방어적이 되지 않고 솔직하게 답할 수 있었어요. 세 번째 특징은 단계적 접근이었어요. 한 번에 복잡한 질문을 던지지 않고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서 점차 깊이 있는 질문으로 나아갔어요. 마치 계단을 오르듯이 상대방의 사고를 한 단계씩 끌어올렸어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어느 날 소크라테스가 아테네의 한 장군을 만났다고 해봅시다. 그 장군이 정의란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보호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그건 틀렸어요. 정의는 이라며 반박을 시작했을 거예요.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물었어요. 정말 흥미로운 생각이네요. 그런데 장군님, 강한 자라는 것을 어떻게 정의하시나요? 힘이 센 자, 권력을 가진 자겠죠. 그렇다면 힘이나 권력을 가진 사람은 항상 정의로운 일을 할까요? 꼭 그런 것은 아니겠네요. 그럼 힘이 있어도 부정한 일을 하는 사람이 약한 자를 보호한다면 그것도 정의일까요? 이런 식으로 질문을 계속 던지면서 장군 스스로가 자신의 정의관을 더 깊이 탐구하게 만들었어요. 중요한 것은 소크라테스가 장군을 무시하거나 비웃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오히려 진심으로 장군의 생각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소크라테스의 질문에는 또 다른 특징이 있어요. 바로 상대방의 경험과 연결짓는 것이었어요. 추상적인 개념만 다루지 않고 상대방이 실제로 겪은 일들과 연결해서 물어봤어요. 장군님께서 전쟁터에서 경험하신 일 중에 힘은 약하지만 정의로운 행동을 하신 분을 본 적이 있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상대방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생각하게 되고 더 구체적이고 생생한 답을 할 수 있게 돼요. 또한 소크라테스는 공감을 담은 질문을 자주 했어요. 그런 상황에서는 정말 어려우셨겠어요. 그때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셨나요? 이렇게 상대방의 감정과 경험을 인정하면서 질문하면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돼요. 이런 존중하는 질문의 힘은 정말 놀라워요. 상대방은 방어적이 되지 않고 오히려 더 열린 마음으로 대화에 임하게 되고 자신의 생각을 더 깊이 탐구하게 되며 결국 스스로 더 나은 답을 찾아가게 돼요. 소크라테스에게 대화는 단순히 의견을 주고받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함께 진실을 찾아가는 여행이었어요. 그는 혼자서는 발견할 수 없는 진실을 대화를 통해 찾을 수 있다고 믿었어요. 이런 접근법의 핵심은 협력적 탐구였어요. 대화를 경쟁이 아니라 협력으로 본 거죠. 서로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더 나은 답을 찾으려고 하는 태도였어요. 소크라테스는 종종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저도 정답을 모릅니다. 하지만 함께 찾아보면 어떨까요?
이런 태도는 대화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누군가를 설득하려는 긴장감 대신 함께 탐구하는 즐거움이 생겨났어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어느 날 소크라테스가 젊은 시인과 대화를 나누었어요. 그 시인은 아름다움이란 보는 사람을 즐겁게 만드는 것이다라고 주장했어요. 소크라테스는 반박하지 않았어요. 대신 이렇게 말했어요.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그런데 함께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그리고 시인과 함께 여러 예들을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아름다운 꽃, 멋진 조각상, 감동적인 시 등을 하나씩 검토하면서 정말 이것들이 모든 사람을 즐겁게 만들까요? 라고 물었어요. 시인은 점차 깨닫게 되었어요. 같은 것을 보고도 사람마다 다른 반응을 보인다는 것을, 그리고 때로는 아름다운 것이 슬픔이나 경외감을 불러일으키기도 한다는 것을 말이에요. 그렇다면 아름다움을 어떻게 정의해야 할까요? 소크라테스가 물었어요. 시인은 한참 생각한 후에 말했어요. 아마도 아름다움이란 우리의 마음을 깊이 움직이는 무언가가 아닐까요? 소크라테스는 기뻐했어요. 훌륭한 통찰이네요. 그런데 깊이 움직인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런 식으로 대화는 계속되었고 시인은 처음보다 훨씬 더 깊이 있고 정교한 아름다움에 대한 이해에 도달할 수 있었어요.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소크라테스도 함께 배웠다는 점이에요. 그는 단순히 시인을 가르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시인의 관점에서도 많은 것을 배웠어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대화의 힘이에요. 소크라테스의 대화법에는 또 다른 특징이 있어요. 바로 과정을 즐기는 것이었어요. 그는 빨리 결론에 도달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함께 탐구하는 과정 자체를 소중하게 여겼어요. 제가 확실한 답을 드릴 수는 없지만 함께 생각해본 이 시간이 의미 있었다고 생각해요. 소크라테스는 종종 이렇게 말했어요. 이런 태도 때문에 사람들은 소크라테스와의 대화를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즐거워했어요. 또한 소크라테스는 실수를 환영했어요. 누군가 잘못된 답을 해도 틀렸습니다 라고 하지 않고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다른 가능성도 생각해 볼까요? 라고 했어요. 이런 태도 때문에 사람들은 두려움 없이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었어요. 현대의 많은 갈등이 감정적 대립으로 시작되죠. 상대방의 말에 기분이 상해서 화를 내고, 그러면 상대방도 화를 내고, 결국 감정적 싸움이 되어버려요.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이런 상황을 지혜롭게 피할 수 있었어요. 그의 비밀은 감정을 인정하되 이성으로 대화하기였어요. 감정 자체를 무시하거나 억압하지 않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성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어요.
예를 들어 누군가 소크라테스에게 화를 내며 공격적으로 말했다고 해봅시다. 소크라테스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첫째, 그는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했어요. 정말 화가 나셨나 보네요. 분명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실 거예요. 둘째, 감정의 원인을 파악하려고 했어요. 무엇이 그렇게 마음을 불편하게 했나요? 셋째, 감정 뒤에 숨은 진짜 관심사를 찾으려고 했어요. 혹시 이런 것이 걱정되시는 건 아닌가요? 넷째, 이성적 대화로 전환했어요. 그 문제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볼까요? 이런 과정을 통해 소크라테스는 감정적 갈등을 이성적 대화로 바꿀 수 있었어요. 중요한 것은 그가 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오히려 감정을 인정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소크라테스의 또 다른 기법은 객관적 관점 제시였어요. 감정적으로 흥분한 상대방에게 만약 제3자가 이 상황을 본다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이런 질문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신의 감정에서 한 걸음 물러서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게 만들었어요. 또한 그는 구체적 사실에 집중했어요. 정확히 무슨 일이 있었나요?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났나요? 같은 질문을 통해 감정적 해석이 아닌 객관적 사실을 파악하려고 했어요. 소크라테스는 또한 공통점 찾기를 잘 활용했어요. 갈등 상황에서도 우리 둘 다 이것만큼은 원하는 것 같네요 라며 공통의 목표나 가치를 찾아내려고 했어요. 이런 공통점이 발견되면 대화의 분위기가 협력적으로 바뀌었어요. 감정 조절의 또 다른 비법은 시간 주기였어요. 소크라테스는 상대방이 흥분했을 때 즉시 반박하지 않았어요. 그 말씀을 잘 이해하려고 하는데 시간을 좀 주세요라며 상대방이 감정을 가라앉힐 시간을 주었어요. 그는 또한 자신의 감정도 솔직하게 표현했어요. 저도 처음에는 기분이 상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니 라는 식으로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으면서도 이성적 대화로 이끌어갔어요. 중요한 것은 소크라테스가 감정을 약점으로 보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오히려 감정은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신호라고 봤어요. 화가 난다는 것은 뭔가 중요한 가치가 위협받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고, 슬프다는 것은 소중한 것을 잃었다는 의미일 수 있거든요. 따라서 그는 감정을 무시하지 않으면서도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균형을 잘 유지했어요. 이런 태도가 많은 갈등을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게 해주었어요. 소크라테스가 실제로 갈등을 해결할 때 사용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살펴볼까요? 그의 접근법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었어요. 첫 번째 단계는 경청이었어요.
소크라테스는 갈등 상황에서도 양쪽의 말을 끝까지 들었어요. 중간에 끼어들거나 성급하게 판단하지 않았어요. 먼저 두 분의 말씀을 충분히 들어보겠습니다 라고 하며 각자가 자신의 입장을 충분히 설명할 기회를 주었어요. 두 번째 단계는 이해 확인이었어요. 각자의 말을 들은 후에 제가 올바로 이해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며 상대방의 입장을 자신의 말로 다시 정리해 주었어요. 이 과정에서 오해가 있었다면 바로잡을 수 있었고 상대방은 자신이 제대로 이해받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세 번째 단계는 공통점 발견이었어요. 두 분 모두 이것만큼은 원하시는 것 같네요 라며 갈등 속에서도 공유하는 가치나 목표를 찾아냈어요. 예를 들어 부모와 자식이 진로 문제로 다툰다면 둘 다 자식의 행복을 원한다는 공통점을 찾아내는 식이었어요. 네 번째 단계는 차이점의 본질 파악이었어요. 그렇다면 정확히 어떤 부분에서 의견이 다른 건가요? 라고 물어보며 갈등의 핵심을 명확히 했어요. 종종 사람들은 작은 차이를 크게 부풀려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본질을 파악하면 차이가 생각보다 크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다섯 번째 단계는 대안 탐색이었어요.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이런 가능성은 어떠세요? 하며 양쪽 모두가 수용할 수 있는 제3의 대안을 함께 찾아보았어요. 구체적인 사례로 설명해 볼게요. 어느 날 아테네에서 두 상인이 거래 조건 때문에 크게 다투었어요. 한 사람은 약속한 가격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했고, 다른 사람은 시장 가격이 변했으니 조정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소크라테스는 먼저 양쪽의 말을 충분히 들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정리했어요. 한 분은 약속의 중요성을 강조하시고 다른 분은 공정성을 중시하시는군요. 둘 다 훌륭한 가치입니다. 그 다음 공통점을 찾았어요. 두 분 모두 정직한 거래를 원하시는 것 같네요. 그리고 서로를 속이거나 해치려는 의도는 없으신 것 같고요. 그리고 본질을 파악했어요. 결국 문제는 예상하지 못한 시장 변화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네요. 마지막으로 대안을 제시했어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원래 약속을 지키되 앞으로는 시장 변화에 대한 조건을 미리 정해두는 것은 어떨까요? 두 상인은 이 제안에 만족했어요. 왜냐하면 각자의 핵심 가치 약속 준수와 공정성과 모두 존중받았기 때문이에요. 소크라테스의 갈등 해결법에는 또 다른 특징이 있었어요. 바로 장기적 관점을 제시하는 것이었어요. 이 문제를 지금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앞으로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라고 물어보며 당사자들이 좀 더 넓은 시각에서 생각하게 했어요. 또한 그는 인격과 행동을 분리했어요. 당신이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이 상황에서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 있다는 식으로 접근해서 상대방이 방어적이 되지 않게 했어요. 소크라테스는 또한 작은 합의부터 시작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어요.
큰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작은 부분부터 합의점을 찾아가면서 점차 신뢰를 쌓아갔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가 이기려고 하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갈등을 승부가 아니라 문제 해결로 봤어요. 누군가 이기고 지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더 나은 상태가 되는 것을 목표로 했어요. 소크라테스의 대화법을 현대 상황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오늘날 우리가 겪는 소통의 어려움들을 소크라테스의 지혜로 해결해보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먼저 SNS나 온라인 소통에서 자주 발생하는 문제들을 보세요. 댓글이나 메시지로 소통할 때는 감정이나 뉘앙스를 제대로 전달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오해가 생기기 쉽고 작은 의견 차이가 큰 갈등으로 번지는 경우가 많죠. 이런 상황에서 소크라테스식 접근을 해보면 어떨까요? 먼저 상대방의 글에 즉시 반박하지 말고 이렇게 이해해도 될까요? 라며 이해 확인부터 시작해보세요. 온라인에서는 특히 오해가 많이 생기니까요. 그 다음, 그런 관점도 있군요. 제가 궁금한 것은 이라며 비판단적인 질문을 던져보세요. 상대방을 공격하지 않으면서도 더 깊은 대화로 이끌 수 있어요. 직장에서의 갈등 해결에도 소크라테스의 방법을 적용할 수 있어요. 회의에서 의견이 대립할 때 두 의견 모두 타당한 점이 있는 것 같네요. 우리가 공통으로 추구하는 목표는 무엇일까요? 라고 물어보세요. 가족 간의 갈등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부모와 자녀가 진로 문제로 다툴 때 우리 모두 내 행복을 바라는 건 같은 것 같아. 그런데 행복에 대해 서로 다르게 생각하는 건 아닐까? 라며 공통점에서 시작해서 차이점을 탐구해 보세요. 현대 사회에서 특히 문제가 되는 것 중 하나가 확증 편향이에요. 자신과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하고만 대화하고 자신의 믿음을 강화해주는 정보만 받아들이려고 하죠. 소크라테스라면 이런 상황을 어떻게 봤을까요? 그는 아마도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과 대화해야 진짜 배움이 일어난다. 소크라테스는 평생 자신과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대화하기를 즐겼거든요. 현대적 적용법을 구체적으로 제시해보면, 첫째, 일시정지 버튼 누르기. 상대방의 말에 즉시 반응하지 말고 잠깐 이걸 제대로 이해해보자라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둘째, 호기심 모드 켜기. 왜 저 사람은 그렇게 생각할까? 라는 호기심으로 접근해보세요. 비판보다는 이해를 우선으로 하는 거예요. 셋째, 질문 먼저 하기. 자신의 의견을 말하기 전에 질문부터 해보세요. 어떤 경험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넷째, 공통점 찾기. 의견이 다르더라도 공유하는 가치나 목표가 있을 거예요. 그걸 먼저 확인해 보세요. 다섯째, 함께 탐구하기. 정답은 모르겠지만 함께 생각해 볼까요? 라는 태도로 접근해 보세요.
특히 현대사회에서는 빠른 결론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충분히 시간을 들여 깊이 생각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어요. 급하게 결론 내리지 말고 충분히 탐구해보자는 자세가 필요해요. 우리는 갈등이 넘치는 현대사회의 소통 문제에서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소크라테스가 보여준 놀라운 해답 앞에 서 있습니다. 그 해답의 핵심은 바로 질문이었어요. 2400년 전 아테네 시장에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던 한 철학자가 발견한 진리는 이것이었어요. 상대방을 이기려고 하지 말고 함께 진실을 찾아가려고 하라는 것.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지 말고 올바른 질문을 통해 상대방 스스로 깨닫게 하라는 것이었죠. 소크라테스는 우리에게 보여주었어요. 진정한 소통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먼저라는 것을, 그리고 갈등을 싸움이 아니라 함께 성장할 기회로 볼 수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현대사회의 많은 갈등들을 보면 안타까워요. SNS에서 벌어지는 키보드 배틀, 가정에서의 세대 갈등, 직장에서의 의견 대립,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소통 방식의 문제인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소크라테스의 방법을 사용한다면 어떨까요? 당신이 틀렸다고 말하는 대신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게 되셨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내 말이 맞다고 주장하는 대신 함께 생각해 볼까요? 라고 제안한다면, 물론 처음에는 어색할 거예요. 우리는 지금까지 다른 방식으로 소통해왔으니까요. 하지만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점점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는 정말 놀라울 거예요. 상대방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대화가 더 풍부해지며 갈등이 성장의 기회가 되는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소크라테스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에요. 소크라테스의 대화법에서 가장 아름다운 점은 이거예요. 그것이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 상대방도 나만큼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가진 사람이라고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이런 존중의 마음이 있을 때 질문은 공격의 도구가 아니라 이해의 다리가 되고, 대화는 경쟁의 장이 아니라 협력의 무대가 되며, 갈등은 파괴의 원인이 아니라 창조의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소크라테스의 지혜를 실천해보면 어떨까요? 누군가와 의견이 다를 때 즉시 반박하지 말고 먼저 질문해보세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어떤 경험이 그런 생각을 갖게 하셨나요? 함께 더 알아볼까요? 처음에는 서투를 거예요. 하지만 계속 연습하다 보면 여러분 주변의 모든 관계가 달라지는 걸 느끼게 될 거예요. 가족과 친구와 동료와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더 평화로워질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도 변할 거예요. 다른 사람의 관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면서 여러분의 시야도 넓어지고 사고도 깊어지며 마음도 더 너그러워질 거예요. 질문이 열쇠입니다.
올바른 질문은 닫힌 마음을 열고 막힌 소통을 뚫으며 깨진 관계를 회복시킵니다. 소크라테스가 2400년 전에 발견한 이 놀라운 진리를 이제 여러분도 실천해보세요. 갈등이 넘치는 이 시대에 소크라테스의 지혜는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성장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 그 모든 것이 바로 올바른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의 철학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깊은 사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